아, 지스타 또 와버렸다. 어제 사람들 미쳤어요 진짜. 말이 안 돼. 와, 씨, 벌써부터 사람 봐 미쳤어요 진짜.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많지 사람이? 보여드릴까요? 이쪽 봐. 와, 씨, 사람 들어가는 거 봐. 아, 어제 십육만 명 왔다고? 말이 안 되는데? 블리즈컨이 삼만 명인데 십육만 명이면은 미친 거야 진짜. 자, 일단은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바람의 나라 연, 크레이지 아케이드 모바일, 테일즈 위버 모바일, 마비노기 모바일, 모바일 모바일 모바일, 그리고 포트나이트. 포트나이트가 이번에 아마 정식 그 고-, 뭐지? 메인 스폰일 거야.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 저것도 아마 모바일이죠. 그리고 제오 영역은 뭐 이미 많이 봤던 게임입니다. 이번 지스타는 역시나 다른 때와 마찬가지로 모바일 위주다. 밖에 보시면은 넥슨 기프트 박스 있고 프렌즈 레이싱 이벤트 하고 있고요. 밖에는 아직은 오전이라 별게 없고요. 안에 들어가서 봅시다. 지스타 현장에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어, 제 얼굴보다 현장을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이쪽에 일단은 가장 먼저 일 홀로 들어왔는데, 들어와서 왼쪽을 보시면은 붕괴 쓰리가, 붕괴 쓰리라고 해요? 뭐라고 해요? 서드가 있습니다. 붕괴 같은 경우는 저는 안 해봤는데 뭐 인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쪽에는 아, 소녀전선 하는 데구나. 소녀전선 엑스디 글로벌인가요? 얼티밋스쿨, 에란드, 소녀전선 이렇게. 그리고 제오의 인격도 있네요. 제오의 인격 저는 안 해봤는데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고. 어, 이쪽에 제오의 인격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히어로 칸타레라고 해서 너울님 알죠 여러분? 너울님. 너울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히어로 칸타레 같은 경우에는 그 웹툰 있잖아요. 네이버 웹툰이랑 좀 연계를 같이 하더라고. 자, 일단 지금은 포트나이트 쪽이고요. 포트나이트 부스가 있는데 대회를 하나봐요. 넷마블 부스인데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이라고 해서 이제 모바일 게임 이번에 나오고 유준호 씨가 앞에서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저도 일을 하고 싶었지만 저는 이번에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과 같이 놀도록 할게요. 부스가 근데 이번에 넷마블이나 넥슨이나 저번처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앞에 전부 다 쭉 그 시연하신 분들 얼굴을 우리 쪽으로 해서 보는 사람이 어, 이 사람들 게임을 이만큼이나 많이 즐기는구나 라는 식으로 좀 많이 보여줘서 배틀그라운드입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역시나 이번에도 부스 크기가 어마무시하고요. 메인에도 입장하는 저쪽을 이제 그 비행기 있잖아요. 떨궈지는 약간 그런 모습으로 만들어서 굉장히 좀 잘 만든 것 같은. 넥슨 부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얘기 드렸던 것처럼 이번 넥슨 같은 경우는 모바일 게임 위주 이번에도. 아 근데 사실 저번에는 모바일 게임 말고도 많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모바일 게임이 조금 많아요. 비엔비, M, 바람의 나라, 연, 테일즈 위버 모바일. 나는 개인적으로 테일즈 위버 모바일 좀 기대돼. 난 테일즈 위버를 진짜 재밌게 했었거든. 그래서 테일즈 위버 모바일 나오면 무조건 해볼 거예요. 그리고 마비노기 모바일 저 진짜 기대돼요. 마비노기도 정말 많이 했었는데 마비노기 모바일도 진짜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쭉쭉쭉쭉 있고요. 아프리카입니다, 여러분. 트위치 <laughs> 방송으로 아프리카 부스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풍선 나눠준다. 나 이거 들고 다니면 좀 그렇겠지? 트위치 분들이 싫어하시겠지? 관계자분들이? 안 돼. 못 받아. 나 받을 수가 없어. 별풍 왜 극혐해? 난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사실 이런 지스타 같은 현장에 오면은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나눠줘야 될 게 필요하잖아. 근데 이런 별풍선인데 진짜 풍선인 거 아니야. 어쨌든 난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 그리고 위쪽은 비제이 라운지라고 해서 트위치 라운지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오픈 스튜디오가 있어서 방송을 이쪽에서 아마 개인 방송을 다 하시는 것 같아요. 자, 트위치 부스가 이쪽에 있고요. 보시면은 이 높은 기둥을 약간 그 이 친구, 아, 얘 이름 뭐더라 얘들아? 글리코 아니고 뭐지? 글리코는 그건데 오사카에 있는 그 아저씨인데. 아, 글리치, 글리치. 맞아 맞아 맞아. 글리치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아마 팬미팅 이제 팬사인회가 있는데 레바님이랑 짬타수아님이랑 전부 다 솔드 아웃 됐습니다. 좋겠다. 나도 대기업 되고 싶다. 얘들아, 나도 화이팅 할게. 응원 많이 해줘. 이쪽에 트위치 이제 메인인데요. 여기서 이제 공식 방송, 트위치의 공식 방송이 전부 다 이쪽에서 방송이 됩니다. 다음 방송은 십칠 분 남았네요. 열한 시에 가오쇼 스마킨 대결 하고요. 그 다음에 레바님의 드로잉쇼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트위치 부스에서도 많은 이벤트가 있어요. 인증샷 찍는 데가 있고요. 뭐 풍선 받는 게 있고 그런 식으로 좀 많이 이벤트 참여하시면은 상품 많이 준다. 아, 저거 귀엽다. 비빌 점프.